오랜만에 거실에서 온 가족이 모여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동생 머리통이 시야에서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야! 대두남! 머리 안 치워? 동생은 머리통을 치우지 않고 오히려 제 말을 받아쳤죠.
에이, 똥빼녀. 안 보이면 일어나서 보쇼.
옆에 계시던 엄마가 물으셨어요. 무슨 말투가 그래? 대두남 똥빼녀? 그 뭐야? 요즘은 남자한테 무슨 남, 여자한테는 무슨 녀 이러고 놀아. 그러자 조용히 TV를 보고 계시던 아빠가 엄마한테 <laughs> 대뜸 하시는 말.
아이, 무 좀요. 물 좀 갖다 줘.
동생이랑 저는 키득키득 웃고 있는데 실눈을 가늘게 뜨고 노려보시던 엄마가 반격을 하셨어요. 어이, 탈모남! 대기 또 다 드셔? 아빠는 삐지셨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근데 다음날 아침 아빠가 다급한 목소리로 엄마를 찾으셨어요.
아이, 방귀녀, 방귀녀! 차키가 없어졌네? 어제 분명히 저기다 뒀는데, 야, 이봐, 방귀녀!
식사 준비를 하시다가 선제 공격을 받은 엄마는 당황하지 않고 받아쳤습니다. 고숙남! 안방 경대 위에 있잖아, 고숙남!
뭐예요? 고숙남? 뭐 그런 단어가 있어? 마음이 급했구만. 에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고숙남이 뭐야?
어떻게 그걸 몰라? 고개 숙인 남자 고숙남! 오늘은 꽐라남 되지 말고 집에 일찍 들어와, 고숙남!